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둘러싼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동료는 우리의 인생에 빛을 더하거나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며 깨닫게 되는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할 사람만큼이나 멀리 해야 할 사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어떤 이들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목표를 흐리게 하며 심지어 자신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관계를 지속하면 삶은 불필요한 무게를 더해 갑니다. 가령 부처님께서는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라, 슬기로운 이와 친하게 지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교훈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감정적으로 소모적인 사람들과의 관계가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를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을 멀리해야 할까요? 오늘은 이 주제를 중심으로 우리가 누구를 멀리해야 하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부처님의 지혜와 심리학적 관점을 결합하여 남은 삶을 더 충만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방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특정 유형의 사람들이 관계에서 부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경고합니다. 이들은 감정적으로 소모적인 사람들로 불리며 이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행복과 성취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그의 긍정심리학 연구에서 지속적인 부정은 개인의 정신적 에너지를 고갈시키며 낙관적인 태도를 방해한다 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항상 불만을 표현하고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우울한 상태로 만들곤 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과 지속적으로 시간을 보내면 우리 역시 그러한 태도에 물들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매번 모임에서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문제점만을 지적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관계는 건강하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항상 경쟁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경쟁심은 때로 긍정적인 동기를 제공하지만, 지나친 경쟁은 서로를 질투하고 깎아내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따르면 이러한 경쟁심은 낮은 자존감에서 비롯되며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방출합니다. 만약 가까운 동료가 매번 자신과 비교하며 상대적 우위를 점하려 한다면 이는 당신의 성장과 안정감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소위 에너지 흡혈귀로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욕구와 필요만을 충족시키기 위해 다른 사람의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심리학자 카를 융은 이를 감정적 기생관계라 부르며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개인의 정신적 건강을 크게 위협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도움을 요청하지만 정작 당신이 필요할 때는 외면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고통과 피로를 더하게 됩니다. 넷째, 항상 피해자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책임을 지지 않고 자신의 문제를 타인이나 상황 탓으로 돌립니다. 심리학자 엘버트 앨리스는 이러한 행동을 자기 파괴적 신념 체계라 지적하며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경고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친구가 끊임없이 자신의 불운을 이야기하며 세상을 원망한다면 그의 태도는 당신에게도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의 필요를 우선시하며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상호적인 교환이 아니라 일방적인 소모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이기적인 사람과의 관계는 개인의 자존감과 정체성을 해칠 수 있다고 지적됩니다. 결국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당신의 삶을 어렵게 만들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데 방해가 됩니다. 하버드 대학의 장기 연구에서도 긍정적이고 상호적인 관계가 개인의 행복과 수명을 연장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관계는 스트레스와 질병을 유발하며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에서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이러한 관계를 어떻게 정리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전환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간관계에서 멀리해야 할 이들의 특성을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 알려주며, 삶의 평화와 성장을 도모하는 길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하지 말라. 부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하지 말라. 슬기로운 이와 친하게 지내라. 존경할 만한 사람을 섬겨라. 이것이 인간에게 최상의 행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어리석음이란 단순히 지식의 부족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잘못을 반복하며 배움의 기회를 외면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갈등을 키우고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도리어 자신의 문제를 타인에게 전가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업무에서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이를 동료나 환경 탓으로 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으면 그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우리를 소진시킬 뿐 아니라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셨듯 어리석은 자와 거리를 두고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해야 삶의 진정한 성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탐욕스러운 자를 멀리하라. 부처님은 탐욕은 끝이 없으며 그것은 고통의 뿌리가 된다 고 가르치셨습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하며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주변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이들은 물질적 이익을 위해 관계를 유지하며 종종 신뢰를 깨뜨리고 갈등을 유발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감정적 기생자로 설명하며 이들과의 관계는 에너지와 자원을 고갈시킨다고 말합니다. 예컨대 자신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만 연락하는 지인이 있다면 그 관계는 지속적인 소모로 이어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탐욕을 멀리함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탐욕스러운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내적 안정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세 번째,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을 피하라. 부처님은 진실은 모든 것을 지탱하는 기둥과 같다. 거짓은 모든 것을 허물어뜨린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은 신뢰를 파괴하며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를 흔들어 놓습니다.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과 가까이 할수록 우리는 그들의 불신 속에 갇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약속을 어기고 변명으로 일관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관계는 갈수록 부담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러한 관계를 과감히 정리하라고 조언합니다. 진실된 말과 행동을 통해 이루어진 관계만이 진정한 신뢰와 행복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분노에 휩싸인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라. 부처님은 분노는 자신을 태우고 남을 태운다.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자는 자기 자신을 파괴할 뿐 아니라 주변에도 고통을 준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일시적인 감정으로 보일 수 있으나 그것이 통제되지 않을 경우 관계를 파괴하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분노에 휩싸인 사람은 끊임없이 갈등을 만들어내며 상대방에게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예를 들어 매번 대화 중에 감정을 폭발시키고 상대방을 비난하는 사람과 관계를 지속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방어적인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평온한 마음을 깨뜨리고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관계를 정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과 멀어질 때 우리는 더 이상 그들의 감정적 폭풍에 휘말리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기적인 사람을 멀리하라. 부처님께서는 남을 돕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본성도 해친다. 이기심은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길이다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행동하며 타인의 감정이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상호적인 교류가 아닌 일방적인 소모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가령 당신의 노력과 헌신을 당연하게 여기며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는 건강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기적인 사람과의 관계를 지속하면 우리는 점점 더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되고 에너지가 소모되며 나아가 자존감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관계를 단호히 끊고 상호 존중과 배려가 있는 관계를 추구하라고 조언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스스로가 건강한 관계를 통해 자아를 실현하고 삶의 평온을 찾는 데 필요한 길을 제시합니다. 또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우리의 내면을 반영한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관계를 끊는 행위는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성장시키는 중요한 첫걸음이 됩니다. 결국 이러한 가르침들은 우리가 어떤 관계를 추구하고 어떤 관계를 정리해야 하는지 깊이 숙고하게 합니다. 남은 삶에서 우리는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며 건강한 관계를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맺는 관계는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과 사회심리학적 통찰을 통해 우리는 남은 삶에서 어떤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어떤 관계를 선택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가르침을 요약하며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관계를 선택하는 기준을 명확히 하라. 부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하지 말라 고 말씀하시며 멀리해야 할 사람들의 특성을 명확히 제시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 탐욕스러운 자, 분노에 휩싸인 자, 거짓된 자, 이기적인 자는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내적 평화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들과 거리를 두는 것은 삶의 단절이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시작입니다. 둘째, 내면의 평화를 우선시하라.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은 때로 고통스럽고 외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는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현재의 순간에 충실하며 스스로를 존중하고 돌볼 때 비로소 우리는 내적 안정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용기와 자비로 삶을 대하라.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을 멀리하는 행위가 아니라 용기와 자비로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길입니다. 부처님은 용서는 과거를 놓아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상처와 분노를 내려놓고 더 이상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기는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며 자비는 현재의 관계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갑니다. 넷째, 긍정적인 관계를 선택하고 가꾸라.
부처님께서는 슬기로운 이와 친하게 지내라 고 가르치셨습니다. 좋은 관계는 우리를 성장시키고 삶에 더 큰 기쁨과 의미를 가져옵니다. 진실된 관계를 선택하고 서로를 지지하며 배려하는 태도로 대할 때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한 관계를 통해 우리는 삶의 본질적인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단순히 관계의 문제를 넘어 우리가 삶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의 생각으로 만들어졌으며 내일의 우리는 오늘의 생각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가르침처럼 우리는 지금의 선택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과 실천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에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관계를 내려놓고 자신을 위한 건강한 선택을 시작해 보세요. 지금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삶에 적용하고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